오늘 소개할 내용은 소전에 관한 내용을 알려주려고 해. 소전의 기본 무기는 타 영웅들과는 다르게 재장전 캔슬이 거의 의미가 없는 편인데 장전 시간 자체는 짧지만 모션이 끝나는 시점에 장전이 되기 때문에 캔슬 자체가 어렵고 만약 다른 스킬을 사용할 경우 캔슬이 취소되는데 대신 슬라이딩 스킬을 사용할 땐 장전이 취소되지 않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아. 그리고 궁극기를 사용할 때는 일정 시간 후에 자동 재장전되는데 사용 준비 시간 동안에는 좌클릭을 사용할 수 없어. 소전의 분열 사격은 최대 210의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대신 벽에 조금만 가려져도 데미지를 줄 수 없어. 만약 분열 사격만으로 피 200 영웅을 죽일 경우 궁극기 게이지는 약 9%를 채울 수 있고 탱커를 포함한 상대적 5명을 모두 때릴 경우 최대 45%의 궁극기 게이지를 얻을 수 있어. 분열 사격은 각 영웅의 오브젝트 기술들을 부실 수 있는데 메이의 빙벽이나 시메트라 포탑과 순동기, 토르비욘의 포탑이나 정크랫의 덫과 폭탄 모두를 부실 수 있어. 각 영웅의 방벽도 부실 수 있는 데다 라이프위버가 연꽃 단상에 올라가 있더라도 분열 사격을 아래에 사용할 경우 위에까지 데미지를 줄 수 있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소전이 이제는 조금 내려왔다고 생각해. 성능은 여전히 좋지만 1tier는 아닌 느낌의 소전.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그래도 솔저보단 낫다.